네, 금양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길잡이 김프로고요. 금양은 다시 한번 이 사 거래일 연속 하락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 점 오육 퍼센트 이 하락한 사만 천사백 원에 마감이 되었는데, 어, 지금 사만 이천 원 이 자리에 지지선이 뚫리면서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걱정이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차전지 섹터는 지속 이 심한 매물 출회와 투자 심리 위축, 이 수급 요인과 개별 기업 이슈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하락 압력을 이 강하게 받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특히나 이 금양의 경우 자금 조달 문제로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어, 지난 팔월 이십팔일 이 팔천억 규모 유상증자 기사가 나오면서 급락이 발생했고, 다행히 이 유상증자 내용은 오보로 밝혀졌지만 금양의 해명글을 잠깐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당사는 이 유상증자를 포함한 다양한 자금 조달 방안을 면밀히 검토하고 있으나 본 공시 시점 현재 구체적으로 확정된 사항은 없다. 이 향후 관련 자금 조달 방안이 구체적으로 결정되는 시점 또는 일 개월 이내에 이 재공시를 하겠다고 밝혔는데, 어, 이 말은 즉 이 유상증자를 포함한 자금 조달 방법이 이번 구월 안에 이 공시가 나올 것으로 투자자들은 심리 위축은 물론 이 매물 출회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누구에게는 기회가 온 걸 수 있지만 고점에 이 물려 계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관망보다 이 대응이 시급하다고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금양의 구월 방향성부터 대응 전략까지 확실하게 좀 잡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이 집중해 수익 챙겨 나가시면 되겠고, 도움이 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금양 이 빠른 자료 내용과 실시간 대응을 도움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도움이 많이 되신다고 하셔 저 또한 보람을 느끼면서 운영을 하고 있고, 소통방 입장은 이 백 퍼센트 무료 입장이며 잠깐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백육십육 명 정도 입장했고 승인대기를 기다리시는 분들도 이 계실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이 입장하셔서 공지를 눌러보시면은 매달 나가고 있는 이 추천 종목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팔월 이십일일에 이 구만 오천오백 원에 매수 나간 유한양행 같은 경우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로 이 현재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어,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 칠월부터 제약바이오는 강세가 지속 이어질 거다 강조를 드렸었는데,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 구월도 추천 종목 플러스 기존 보유 종목 대응까지 이 편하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관리적인 문제로 이 딱 오백 분 정도만 모시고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보다가 까먹지 않게 지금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 짧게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리고 영상 이어나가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이 문구가 다 자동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있는 이 전송 버튼만 클릭하시면 되시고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본업에 있어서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 진행되고 있으니까 필수로 입장하셔서 꼭 수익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럼 계속해서 금양 보도록 할 건데요. 근데 일단 차트를 먼저 보시면 아직 추세 전환 여부를 확인하기에는 불확실한 패턴으로 보이고 있고 이동평균선 이 모두 하락 추세로 단기적인 약세를 보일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어, 지난 이십팔 일과 이 삼십일 일 같은 경우 대량 거래가 발생했으며 거래량 증가와 이 함께 주가가 하락한 것은 매도 물량이 아직 많이 이 남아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 또한 금양의 팬이지만 이 다음 지지선인 삼만 팔천 원, 이 삼만 팔천 원 부근 이탈이 나올 경우 과감하게 이 손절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추세전환 시그널이 이 보였을 때 이 다시 한번 재진입할 방향으로 생각 중에 있는데요. 기존에 물려 계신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 무조건 장기적으로 생각하셔야 마음이 편하실 거고, 그나마 이 아직까진 이차전지 완공이라든지 공급 계약, 리튬 사업 등 상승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포기하지만 않으시고 대응하신다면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나 본업에 있어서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여러분들을 위해 저 김프로가 여러분들의 대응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소통방 오픈 내용 다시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소통방 입장까지 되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대응 전략 보고서 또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한 이 타점 분석이 끝난 내용으로 상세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정리를 모두 마쳤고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적어도 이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챙겨갈 수 있다라고 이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대응 전략 보고서는 기존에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도 따로 이 시청하신 영상 종목명 금양이니까 금양이라고 이 문자 한 통 남겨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인지 알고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다들 챙겨가셔서 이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다시 한번 짧게 저희 소통방 입장 방법 설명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른 이후 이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보이시면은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저희 소통방 링크 클릭해서 입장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같은 박스권 장세에서 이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이 다들 놓치지 않고 챙겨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까지 이 받아가시면 되겠고, 끝으로 이 전일 미 증시 브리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금일 미 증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를 앞두고 미국 경제 전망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증시는 하락을 했는데요. 투자자들은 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폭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되는 금요일 미국 고용 데이터 발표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어, 스와프 투자자들은 여전히 올해 연준이 백 비피 이상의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이는 대규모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파월 의장이 최근 고용시장을 강조한 점을 감안할 때 월스트리트의 많은 분석가들은 금요일 발표될 미국 고용 데이터가 이번 달 이십오 비피 또는 오십 비피 금리 인하 여부를 결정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터랙티브 브로커스의 스티브 소스닉은 주식 강세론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골디락스 시나리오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고용 데이터 발표를 앞두고 발표된 경제 지표는 혼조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미국 서비스업은 완만한 속도로 확장했고 기업들의 신규 고용은 이천이십일 년 초 이후 최저 수준을 기록했으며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상치를 밑돌았는데요. 이트레이드의 크리스 라키는 오늘의 혼재된 데이터 이후 내일의 고용보고서가 투자자들에게 노동시장 상태에 대한 더 명확한 판단을 제공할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천오백 선에서 마감했는데요. 매그니피센트 세븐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삼 비피 하락한 삼 점 칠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엔비디아 주가는 상승했으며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애널리스트들은 최근 주가 하락이 강화된 매수 기회를 제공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과 유럽에서 에프에스디 출시할 계획을 발표하며 주가가 급등을 했는데요. 이토로의 브렛 케넬은 지난달 실망스러운 고용보고서 이후 투자자들이 금요일 발표될 데이터에 대해 불안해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현재로서는 연준이 구월 회의에서 이십오 비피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크지만 매우 실망스러운 고용보고서는 오십 비피 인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시버트 파이낸셜의 마크 말릭은 내일 발표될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크게 벗어난다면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든 큰 변동을 보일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블룸버그가 실시한 경제학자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번 고용보고서는 약 십육만 오천 명의 일자리 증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는 칠월에 십일만 사천 명 증가보다 높지만 최근 삼 개월 평균 증가율은 십오만 명을 조금 넘는 수준으로 둔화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 초 이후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에버코어의 스탠 심리는 목요일 발표된 에이디피 민간 고용 데이터와 기타 노동시장의 지표들은 팔월 고용이 부진할 가능성을 시사한다. 엘피엘 파이낸셜의 제프리 로치는 에이디피 추정치가 둔화됨에 따라 내일의 고용보고서는 예상보다 부진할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에이디피 보고서는 최근 몇 년간 비농업 고용과의 상관관계가 낮았지만 올해는 그 상관관계가 개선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제트블루는 삼 분기 매출 전망 상향 조정, 버라이존은 프론티어 커뮤니케이션 구십오 점 구억 달러의 인수, 코스트코는 팔월 동일 매장 판매 오 퍼센트 증가, 맥케슨은 이 분기 이피에스 전망 예상 하회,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엔비디아 등으로부터 일 점 육억 달러 투자 유치 소식이 있었습니다. 어, 미 증시 이 정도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뿐만 아니라 대외비적인 이 내용들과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재료들까지 모두 정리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과 기관들의 평단가를 프로그램을 통해서 산출했고, 그 후에 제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해 전문 prop trader들과 함께 회의를 통해 이 기술적 시나리오를 세우고 결국에 최종적으로 이 일 차, 이 차 적정 매수가, 매도가를 선정해 놨는데, 어, 지금 보고 계신 파일은 원래 같은 경우 이십 페이지도 넘습니다. 일단 이십 페이지도 넘는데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딱 한 페이지로 요약을 해놨고 지금 보고 있는 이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혹시나 받아보셨는데도 이것 또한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매수가, 매도가 타점만 보시고 대응을 하셔도 충분히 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제작했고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대응 전략 파일을 나눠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냐면 이 파일을 이 받아보고 매수 매도를 안 하시더라도 이 투자에 있어서 무엇을 꼭 인지해야 되는지 이 충분히 배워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셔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응 전략 최종본 이 받아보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지금 파란색 링크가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실 텐데 첫 번째 링크 클릭해 보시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와 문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시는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끝나시고 이 링크도 제가 여러분들이 이 쉽게 문자 남겨주시라고 달마다 돈 내가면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파일은 오 분 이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어, 마지막으로 저희 두 번째 링크는 앞전에도 말씀드린 저희 소통방 링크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업에 있어서 이 찾아보기 힘든 정보들과 시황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고 지금 시기에 맞는 트렌드 종목과 이슈 또한 선정해드려서 많은 분들께서 도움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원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카카오톡방을 관리하고 있었지만 이번에 새롭게 이 텔레그램방을 개설해서 한 오백 분 정도만 더 관리를 해볼 생각인데, 수익도 보시면은 지금 칠월 십일과 십이일에 매수 나간 종목으로 뷰노랑 우리기술 두 종목 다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에 있고 보통 한 달에 평균적으로 삼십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이 보여드리고 있어 자부심을 갖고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주는 이렇게 고정 메시지로 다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과거 내용까지 전부 다 확인 가능하니까 들어오셔서 이 구경이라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진행하는 이 매매법 설명드리기 전에 소통방 입장 방법 짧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이 누르시고 첫 번째 링크 눌러 문자 한 통 신청이라고 남겨주신 이후에 두 번째 링크 클릭해서 소통방 입장까지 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승인 처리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잠깐 저의 기본 매매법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보실 건데 지표는 지금 두 가지입니다. 디엠아이 지표랑 오비브이 지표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고, 디엠아이 지표를 보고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게 세 가지로 이 플러스 디아이랑 마이너스 디아이, 에이디엑스로 세 가지 지표가 보이실 텐데, 쉽게 설명드리면 플러스 디아이는 매수세고 마이너스 디아이는 매도세, 에이디엑스는 추세 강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차트를 보면은 제가 수직선 표시를 해놓은 것을 보면은 일정 패턴을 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네, 바로 플러스 디아이가 마이너스 디아이 지표를 돌파하는 구간을 표시해 놓은 거고, 이때가 바로 이 매수 타점이라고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반대로 매도 타점은 플러스 디아이가 이 마이너스 디아이를 이탈하는 구간으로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어, 에이디엑스 또한 이 활용을 해야겠죠. 예, 단순히 돌파한다, 이탈한다고 타점이 아니라 추세 강도 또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이 디아이가 돌파가 나왔음에도 에이디엑스 지표가 하락한다면 약한 매수세를 뜻하고, 반대로 이 돌파 이후 에이디엑스 지표가 가파른 상승을 보인다면 이 강한 매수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서 안전한 매매가 가능하다 말씀드리는데요. 어, 물론 이 지표 하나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단 기본적인 차트, 이 시황, 거래량, 재료는 기본이고 추가적으로 보는 중요한 지표들이 몇 개 있는데 제가 시간 관계상 모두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이러한 안전한 매매법으로 매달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이 저희 소통방에서 보여드릴 수가 있고, 투자 공부 또한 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적극적인 이 소통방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끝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